15일 일요일입니다. 광복절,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는 뜻깊은 날이기도 하죠. 여러분, 요 아이를 보여드리는 건 요 아이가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엄마가 떠나고 난 자리에 또 엄마는 이 사이즈, 엄마 입장을 보시면 이 크기에서 엄마는 떠났으니까 금방 실뿌리 내서 또 금방 활착했어요. 엄마가 떠난 자리에 이렇게 몇 개인지 눈에 보이는 것만 한 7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말 중에 지금이 금이 제일 저렴합니다. 요 아이 제일 저렴합니다 하고 말하는 거는 단서가 붙어요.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죠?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는 그렇기 위해서는 농사 지으려면 농부가, 제가 이제 농사 짓는 농민인데 땅을 구입하게 되고 또 그 땅에 내가 지으려고 하는 작물, 저는 시설 재배를 하니까 하우스를 짓게 되고요. 그리고 그 하우스에 아이가 들어가야 되니까 또 적당한 환경이 되는 시설을 하게 됩니다. 그죠? 온도나 환기나. 그 상태에서 아이들이 들어가야지 이제 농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집에서 금이 너무 예뻐서, 정말 금은 예쁩니다. 그죠? 보기만 해도 예뻐서 집에서 보면서 힐링하려고 아이를 구매하시면 정말 저렴하다는 말을 저는 하기가 조심스러워요. 그 아이 하나로 생각하신다면. 근데 이제 그 한 아이가 구매할 때는 이 사이즈 되는 몰개인을 구매할 때는 굉장히 고가입니다. 사이즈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지만은 그 아이가 그때 구입했을 때는 가장 저렴하다는 말을 하는 거는 그 아이 커팅해서 실뿌리 내려서 활착해서 그 아이가 또 다른 아이를 또 자연자구나 커팅 후 자구를 받지만 그 아이가 떠난 자리에 이렇게 엄마를 그대로 쏙 빼닮은 애들이 여러 아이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개체수가. 그죠? 그러면 이 아이 또 어느 정도 크기 되면 또 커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구입하는 그 순간 그 아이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는 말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광복절날 여러분에게 조금 가격이 낮은 아이들을 좀 준비해 봤어요. 고가만 할 때도 있고 고가, 중가, 저가를 적절히 섞어서 판매할 때도 있고요. 또 낮은 가격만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광복절이니 여러분에게 좀 착한 아이로 드리고자 촬영을 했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1번 아이 소개해 드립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요 잎장 하나에 딱 금이 이렇게 보입니다. 요 아이가 없었다면 무지라고 했을 겁니다. 마리아 철화 금이고요. 가격 6만원 되겠습니다. 제가 요 밑에 있는 잎장 말고도 아이가 조금 가능성이 보이나 이렇게 잎장을 하나하나 조밀조밀 뜯어봤는데요. 속잎장에서는 약간 금이 조금 나올 듯 말 듯 요래 보이기는 하나 장담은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금은 참 신비롭다는 게, 엄마가 복륜이었어도 무지가 나오고 무지에서 또 혈통이 금이었다면 금이 나오고 그럽니다. 현재 상황만 보고 판단을 했어요. 가격 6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7cm 되고요. 81번입니다. 마리아 금철화 이렇게 잎장 하나에 흰빛이 슬쩍 내비친 아이, 가격은 6만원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15만원 되고요. 정확하게 요래 나뉘었어요. 그죠? 하지만 이쪽으로도 보니까 제가 완전 무지처럼 그렇게 하는 약간 어선푸레하게도 약간은 품고 있는 듯한 느낌은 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금 상태 요거만 보고 판단을 해주세요. 속잎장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7cm 되고요. 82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15만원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요 아이 오늘의 선물입니다. 마리아 2두인데요. 금은 올금 없으나 조금 무지도 보이고 해서 가격을 낮췄으나 그래도 입장에 보면 가격 대비 금 상태는 조금 많이 있는 편입니다. 가격 10만원 드리고요. 요 큰아이 얼굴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 뒤쪽으로 금이 나 있는 거, 요 반점 아래쪽에도 금이 나 있고, 자, 건너갑니다. 밑에 아이 이렇게 저도 금이거든요 하면서 이렇게 슬쩍 이렇게 금을 비추고 있습니다. 마리아 2두 가격 10만원이고요. 큰아이만 치수를 재볼게요. 큰아이가 영상으로는 조금 녹이 짙어 보이나 이렇게 희끗희끗 이쪽으로 녹이 짙은 쪽으로도 금 발현이 될 듯 이렇게 보여요. 제 눈에는, 제 눈에만 보일까요? 사이즈는 한 7.5 정도 됩니다. 큰아이가 83번입니다. 마리아 2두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4번 곰마리아 금 12만원 되고요. 색상이 오묘합니다. 곰은 마리아라고는 하지만 앞에 곰을 붙였으니까 일반 또 다른 마리아하고는 조금 특색이 다르기 때문에 곰을 붙였겠죠. 그죠? 그래서 이 아이 12만원 되고요. 7.5 정도 됩니다. 제 눈에는 금빛이 좀 더 잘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조명 탓으로 아니면 각도 아니면 휴대폰의 그 영상 이유로 조금 녹이 짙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가격은 12만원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엘콘 쌩얼이에요. 18만원 되고요. 그래도 금과 녹의 구분이 선명한 아이랍니다. 아이고, 또 허리태시네. 가까이 가려고 하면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7cm 조금 안 되네요. 6.5에서 7cm 사이. 85번입니다. 엘콘 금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달님이는 정말 유튜브를 매일 찍고 있지만 말이 정말 없습니다. 평상시에는 말 한마디 안 해요. 그래서 유튜브를 처음 찍기로 결심한 날 정말 두려웠습니다. 말을 안 하는 사람이 말을 해야 되니까. 오늘 저는 책 읽는 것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책 읽는 것을 직업으로는 할 수 없었으나 내가 일하는 곳에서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이 되겠다 해서 또 금다육을 또 선택한 이유이기도 해요. 혼자 있으면서 마음껏 아이들하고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책도 읽고 싶은 만큼 원 없이 읽을 수 있는 환경. 네, 그러기에 요 다육이 하우스 안에서의 생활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이 다육이로 인해서 재테크 금전적인 거는 저한테는 1순위는 아니었어요. 그냥 마음 편하고 건강하고 내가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으면 됐다, 그 생각에서 도전을 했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오늘 나오기 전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두 글자로 일에 단축을 하자면 실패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그 자체는 거의 실패한다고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일에는 도전하고 싶은데 실패를 너무나 두려워해서 도전하는 사람은 극히 일부라고 하고, 그 도전하는 사람은 그 실패를 딛고 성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실패를 하고 그 두려움은 똑같이 마음을 갖고 새로운 일에 이렇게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달님이도 처음에 직장생활 하다가 다른 사업을 하다가 요 농사를 짓기로 했을 때는 나름 두려움이 아주 컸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일이었기 때문에. 근데 또 저 같은 성격은 말이 없고 조용하지만 실패를 감수를 해요. 그 실패로 인한 많은 리스크를 제가 또 그 역경을 받아들이고 이겨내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 새로운 일에 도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이런 말도 있잖아요. 성공의 어머니라고. 실패는 과정에 불과해요. 그 실패가 많은 또 공부와 또 경험을 주기도 합니다. 저라고 실패를 안 하겠어요. 인생 그 자체가 실패와 또 그게 어느 정도 자리 잡기까지 안정, 그 일의 반복이었습니다. 그래서 금다육을 이래 방송을 많이 하다 보면 정말 전국에서 다양한 계층의 다양한 직업을 가진 분들의 전화를 받습니다. 그래서 다육이를 하고 싶은데, 저도 금다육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가능하겠어요? 또 희망이 보이나요? 달님씨, 달님 사장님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는데, 전혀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에 두려워서 저한테 전화를 주실 거라고 봐요. 그래서 우선은 그 마음의 준비부터 하셔야 됩니다 했어요. 그 두려움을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그 마음부터 준비를 하시고 나머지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환경도 다르고 이 아이들에 대한 또 공부를 해야 돼요. 준비가 돼 있으시면 저는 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직접 그 현장에 있으면서 많은 또 행복과 또 여러 가지 또 만족도도 높습니다. 하지만 제 형편에 맞게끔 또 작게 시작을 했어요. 저도. 86번입니다. 마리아 오두예요. 가격 8만원 이유는 다섯 아이가 다 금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쪽으로 하니까 삐죽삐죽 두 얼굴이 있지만 금은 약하답니다.
그런데 요 아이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고 완전 또 가능성이 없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랫입장에도 이렇게 금을 가지고 있고 희끗희끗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섯 아이를 다 가격에 넣지는 않았고요. 금 있는 요 희끗 금을 표현한 요 아이만 고려를 했습니다. 86번입니다. 마리아 5두예요. 가격은 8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전체 길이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7.5 정도 될까요? 86번입니다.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 정말 우리나라한테는 정말 영광스럽고 행복한 날이기도 하나 가슴 아픈 날이기도 해요. 그죠? 87번입니다. 마리아 3두예요. 요 아이도 선물입니다. 가격 10만원 이하에 드리는데요. 금은 새 아이가 그래도 금은 이렇게 물어 있어요. 요 아이도 입장에 이렇게 금이 있고요. 요 제일 큰 아이도 저도 금이랍니다 하고 요 아랫입장에 하고 이렇게 금을 데리고 있고요. 밑에 아이는 폭 숨었어요. 그냥 얼굴을 제대로 드러내 놓진 않습니다. 3두 가격 8만원에 드리고요. 큰 아이만 치수를 재보겠습니다. 6cm 정도 나와요. 87번 마리아 3두 가격은, 아니, 이 아이 얼굴 다시 자세히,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곰마리아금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곰마리아 금이에요. 희끗희끗 자기가 곰이라고도 나타내고 금이라고도 나타냅니다. 자, 얼핏 보면 마리아, 기존의 마리아하고 조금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리아하고는 정말 틀려요. 그래서 앞에 곰을 붙였나 봐요. 정말 구분이 됩니다. 계속 보고 있으면 정확하게 얘는 곰이다 하고 이렇게 차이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8cm 조금 안 되네요. 88번 곰마리아 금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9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8만원 되고요. 아랫입장에 이렇게 금을 살포시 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도 금이 없는 아이, 약한 아이들이 입장은 더 많아요. 사이즈는 한 7cm 나오는 아이입니다. 89번 마리아 금, 그래도 금입니다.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마리아 두 아이가 이렇게 나란히 등을 맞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희끗 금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치수 사이즈도 크고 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아이는 거의 무지에 가까운 듯 금은 약하게 못해 아주 아주 없더라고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희끗 요 아이 혈통을 가지고 있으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이즈를 보면 요 큰 아이, 금 있는 아이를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7cm 정도 나와요. 요 아이가 90번입니다. 마리아 2두 가격은 6만원 되겠습니다. 1번입니다. 요 아이 마리아 철화예요. 가격은 7만원에 선보입니다. 철화가 진행하다가 또 이렇게 밑으로 금이 다 들어있는 아이보다는 금이 요래 희끗희끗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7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됩니다. 91번이에요. 마리아 금철화 가격은 7만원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많이 준비했어요. 요 아이 12만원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쪽으로는 조금 약해요. 그죠? 요 아이 봐서는 와, 크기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나와요. 눈으로 보니까 더 예쁜데요. 92번 얼른 데려가세요. 이 아이가 오늘의 또 히트를 치고 계속 추가 주문이 들어올 듯 합니다. 어느 분한테 행운이 돌아갈지. 가격은 12만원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35만원 되고요. 이렇게 왼쪽에 위에 잎장 두 개는 조금 금이 약하지 않나요 하는데 다른 아이 속립창에서 나오는 아이들 보고 이렇게 가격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희끗희끗 이렇게 금을 품고 있는 아이예요. 가격 35만원이고요. 크기 보겠습니다. 크기는 한 9cm 정도 나와요. 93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35만원입니다. 14번이에요. 마리아 복륜입니다. 그 자체예요. 왜 이렇게 가격이 낮을까요? 뿌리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이 아이 들어서 이렇게 뿌리 없다는 걸 보여드릴까 했는데 살짝 보여드리죠. 안 다치게 조심조심 이렇게 뿌리는 없으나 요 엉덩이 부분이 다 말라서 요 정도 단계에서는 금방 뿌리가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잔뿌리, 실뿌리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흙에 심으셔서 금방 활착하더라고요. 가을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금만 상태로 보시는 훨씬 아이가 조금 높은 단계의 가격이나 뿌리가 없으면 많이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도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뿌리가 없지만 금으로만 판단하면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전체 복륜으로 잘 덜었고요. 모주용으로 데리고 있어도 되고 번식용으로 키우셔도 됩니다. 이 아이 가격 30만원 하고요. 아이고, 살짝 돌아서 사이즈 보면 한 9cm나 나오기 10cm가 넘어요, 여러분. 그죠? 크기도 있고 금도 좋고 단지 뿌리가 없을 뿐인데 뿌리는 여름이라면 좀 두려워하는 부분이 있으나 이제는 23일 다음 주, 다 다음 주가 되겠네요. 다 다음 주 월요일이 처서더라고요. 여름 끝 종지부를 찍는 날입니다. 벌써부터 여름은 끝났어요, 여러분. 그죠? 선선하다 못해 새벽으로는 춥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뿌리 내려서 활착할 겁니다. 좋은 아이 30만원에 데려가세요. 커팅한 아이들은 이렇게 바구니 같은 데 있잖아요. 구멍 숭숭 뚫렸으면 공기가 잘 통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모아서 실뿌리가 나더라고요. 툭 던져놓고 이렇게 바구니에 세워라 내어라 관심 안 써도 저희들이 실뿌리를 내가지고 빨리빨리 심어주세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셔도 되고, 이렇게 상토 위에 커팅하고 상토 위에 이렇게 툭 놔둬도 뿌리가 잘 나요. 뿌리가 난 거는 그대로 이렇게 분에 심으셔도 되고 밭에 심으시고, 상황 봐서 이제 뿌리 났는 거가 흙을 만나서 상황 봐서 물을 듬뿍 줘도 되겠죠. 가을이니까. 그러면 어느새 단단해서 뭐 못을 수십 개 박은 것처럼 활착이 단단하게 된답니다. 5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가격 40만원 되고요. 이렇게 얼굴을 뽀샤시하게 이렇게 세수를 시켰어요. 물을 줬습니다. 이제 물을 얼만큼 줘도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가을이 왔어요. 크기는 한 8cm 조금 안 되는 아이 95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가격은 40만원 되겠습니다. 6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이 아이도 쌩얼이고요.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항공사진으로 아이 얼굴 보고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이제 잎장 청수 보시고 아랫입장까지 금이 다 들어있는, 복륜으로 되어 있는 이쁜 아이랍니다. 크기는 9cm 나와요. 96번입니다. 엘콘 백복륜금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7번 엘콘 백복륜 철화로 갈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선이 분명하게 금이 확실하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38만원 되고요. 청수 자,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속립장 이렇게 중간만 봐도 전체 금 상태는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38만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7.5 정도 나와요. 97번 되겠습니다. 8번 엘콘 복륜금 철화 라인은 40만원 되고요. 살짝 돌려서 철화로 이제 쑥쑥 옆으로 나갈 겁니다, 여러분. 입장 금 상태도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하고 같습니다. 엘콘 사이즈를 볼게요. 사이즈가 한 7.5 정도 나오는 듯해요. 영상에서는 자사진이 잘 안 나오더라도 달님이 목소리 크게 할게요. 치수 말씀드릴 때는 7.5 정도 나오는 98번 엘콘 백복륜 철화입니다. 가격은 40만원 되겠습니다. 9번 엘콘 요 아이도 철화입니다. 복륜 철화 아랫입장까지 쑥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35만원 됩니다. 사이즈는 7cm 정도 나와요. 99번입니다. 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엘콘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50만원 되고요. 치포모 그리고 철화로 잘 조밀조밀하게 이렇게 잘 짜여져 있고 복륜도 잘 들었습니다. 크기는 한 9cm 정도 나오는 아이. 이렇게 가까이 가니까 아이가 더 금 상태가 더 예쁘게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100번입니다. 엘콘 백복륜 철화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마리아, 네, 금이 아주 약한, 약간 몸속에는 있으나 영상으로는 무지로 보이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여러분 철화 보세요. 철화를 작을 때 이렇게 조그말 때 와서 밭에 푹 담갔더니 지가 이렇게 컸어요. 항공에서. 자, 철화는 제가 늘 말합니다. 여러분 조그말 때는 모르는데 철화가 이렇게 크니까 쌩얼이 보이죠. 그죠? 그러면 도대체 쌩얼이 몇 개가 될까요? 밑에까지 이 아이도 이렇게 무슨 새끼 꽈놨듯이 이렇게 이렇게 했던. 네, 그래서 금이 약하든 무지든 어쨌든 다 멋져요. 예쁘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금이 있었다면 여러분 더 좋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감히 가격도 입에 오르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고가이나 무지도 이렇게 철화로 크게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생얼로 크게 키우셔도 너무나 멋진 아이들입니다. 마리아는. 그래서 무지도 많이 구매를 하세요. 꼭 무지를 번식해서 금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지 그 자체로도 굉장히 예쁩니다. 금이 없어도. 여러분 오늘은 광복절이에요. 그죠? 그래서 조금 저렴한 착한 가격의 아이들을 선보였거든요. 오늘 마음이 조금 차분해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내일은 대체 휴무기 때문에 내일은 택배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화요일에 금요일 오후부터 보내지 못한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받으실 때는 수요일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빨라도. 그래서 금요일에 주문하신 분들은 지금 마음이 애가 많이 탈 것 같아요. 그죠? 애를 보고 싶은데 또 기다리는 그 설레임도 있잖아요. 그죠? 다음 주 화요일 보내드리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선선합니다. 선선하다 못해 쌀쌀한 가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관이 안 돼요. 기존에 정말 한여름에 두려워서 애가 다치거나 물을까봐 잘못될까봐 두려워서 보관해 있던 애들도 서서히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기 전에는 언제 날짜에 보내드린다고 저희가 문자로 제가 공지를 해요. 새 환경에 가서 적응해서 가을을 맞이해야지 아이들도 쑥쑥 잘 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달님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